네, 목 앞쪽 근육의 마사지에 대해서 알려드릴 건데, 심장에서 바로 팔로 혈관하고 신경이 가면 좋은데 그렇게 가지 않고 목 앞에 한번 스쳤다가 팔로 내려가기 때문에 목 앞에 있는 근육들이 많이 굳으신 분들은 아침에 손이 붓는다 또는 손이 저린다 같은 증상이 나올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증상들을 가지고 계신 분들 같은 경우는 목 앞에 있는 근육들을 스트레칭하는 것이 좋고 마사지도 같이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. 마사지 같은 경우에는 자, 이렇게 보면 쇄골이 있고 쇄골하고 목 사이에 이제 쏙 들어가는 부분들이 있을 거예요. 이 부분에 내 엄지손이 닿고 나머지 네 개 손가락으로 목을 감싸 쥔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가볍게 편하게 잡으십니다. 살짝 옆에서 보면 그대로 올려서 엄지손가락이 목 앞에 닿는다는 느낌으로 감싸 쥔다. 이렇게 잡을 경우 거의 대부분 그 위치가 맞는데 이 위치에서 살짝 바깥쪽과 안쪽으로 마사지를 해주시면 아프신 부위가 나올 거예요. 그 부위를 이렇게 지그시 마사지를 해주시는데 강도가 너무 세면 바로 통증이 오거나 팔이 저려지거나 할 수 있습니다. 가능하시면 잡고 가볍게만 눌러주는 방향으로 마사지를 해주시면 되고, 이 마사지 또한 짧게 자주 하는 것이 가장 효율적이기 때문에 생각날 때 자주 목 앞에 쇄골의 제일 파인 부분에 엄지가 닿고 나머지 목을 감싸준다는 느낌으로 그 위치에서 좌우로 가볍게 이렇게 마사지 해주시면 되시겠습니다.